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좋은 일이 벚꽃잎처럼 쏟아지길 기원합니다. 경기도 양평의 길잡이 양평 풍경부동산 티비입니다. 양평의 전원주택과 토지에 관심과 애정이 있으신 분들께 알찬 정보와 유익한 매물을 찾아서 올려드리오니 편안하게 시청하시면서 힐링하시고 여러분의 전원생활에 한 발짝 더 빨리 다가가실 수 있도록 좋은 매물 찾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 개군면에 위치한 예쁜 전원주택 단지 내에 신축 물건을 함께 둘러보시겠습니다. 이 주택은 정남향으로 하루 종일 햇살을 담을 수 있는 주택으로서 양평 여주간 사 차선 도로에서 이백 미터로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라 이미 많은 분들이 전원생활을 시작하고 계시는 위치 좋고 전망 좋은 개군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정원은 깔끔하게 잔디로 조성하셨고 편리한 사용을 위해서 데크도 넓게 설치를 해 놓으셔서 바로 입주해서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신축 건물이라 빨리 서둘러서 결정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주방과 거실을 열린 공간으로 설계하시고 거실 층고를 많이 높여 놓아서 굉장히 넓고 깔끔해 보입니다. 주방을 살짝 뒤로 빼서 주방의 어수선함을 방지했고요. 주방에서 바로 외부 데크로 나가서 바베큐 파티를 하시기에 편리하게 동선을 최적화해 놓으신 주방입니다. 데크 위쪽에 예쁜 어닝을 하나 설치하시면 나만의 홈카페가 만들어질 듯 합니다. 일 층을 정리해보면 층고 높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일 층 주방 옆쪽으로는 큰 다용도실과 욕실, 드레스룸을 갖춘 커다란 안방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에는 작은 창고를 만들어서 공간 활용에 신경을 쓰셨습니다. 이 층을 사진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 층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욕실과 방 두 개가 좌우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 큰 방에는 전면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이 편리하고요. 이 층 거실 바깥쪽으로는 예쁜 베란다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베란다에서 내려다보는 뷰가 너무 좋아서 밖을 보면 만개한 봄꽃 향연을 내 집에서 즐기시면서 전원생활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절로 날 듯합니다. 이 주택은 양평역에서 십 킬로미터이고 바로 오백 미터 이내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있어서 아이들과 생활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개군면 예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대지가 백칠십이 평에 건평 사십 평, 목조주택으로서 매매가 사억 천만 원으로 가성비가 무척 좋은 집입니다. 전원생활을 동경만 하지 마시고 바로 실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양평 풍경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